안녕하세요. 장보경타로입니다. 항상 좋은 일 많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laughs> 오늘 이제 쥐띠가 나왔죠. 이거는 스트레스, 자잘한 거, 갉아먹는 거 이런 건데, 지가 갉아먹으면 얼마나 갉아먹겠어요. 근데 이제 짜증나고 스트레스겠죠. 어떻든 쥐띠 오늘 운세 지가 갉아먹는 거 나와서 자잘한 스트레스는 있겠지만 뭐 날려버리셔야겠죠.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선 닻이 나왔죠. 정박하는 닻이 나와서 어떤 안정감, 내가 성취했던 게 있지 않을까. 어떻든 배가 항구에 도착하면 그 닻을 내려야 안전하게 이제 정박한 거니까 오늘은 안전하고 내가 뭔가 마무리한 뿌듯한 일을 마무리한 종결한 뭐 있지 않을까. 어떻든 소띠 오늘 운세에서 닻이 나와서 안정된 하루로 보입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학이 나왔죠. 학이 나와가지고 움직임, 학은 잉태하고 해서 좋은 거죠. 길조, 좋은 소식, 뭐 장거리 여행, 뭐 어떤 소식이 오지 않을까. 어떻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학이 나와서 기쁜 소식이랑 좋은 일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남자가 나왔죠. 남자가 나와서 남자를 이해해주고 남자 자존심을 세워주고 남자를 응원해주고, 어떻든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남자 사이 나와서 남자 위신을 세워주고 체면을 세워주고 남자를 응원해주고 남자 화이팅 한번 해보세요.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꽃다발이 나왔죠. 꽃다발이 나와서 뭐 어떤 축하받을 일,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어쨌든 꽃다발이 나왔기 때문에 기쁜 일, 화사한 일, 축하받을 일, 감사할 일, 어쨌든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꽃다발처럼 화사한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집이 나왔죠. 하우스가 나와서 안전한 집, 편안한 집, 내 집이 최고 편하잖아요. 오늘은 편안하지 않을까. 재택근무도 많이 하시고 계시긴 하더라고요. 어떻든 집이 나와서 편안하게 안식처, 내 쉴 곳은 내 집뿐이다. 오늘 편안한 하루 보내보세요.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 운세에서 나무 사인이 나왔죠. 나무 사인이 나와서 뭐 건강, 나무가 이제 자리 잡기 위해서는 몇 년, 수십 년, 수백 년도 되죠. 그래서 뿌리 깊은 나무는 흔들리지 않는다, 이런 말도 생각나네요. 어쨌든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무가 나와서 오늘은 여기에서의 나무는 건강도 살피라는 사인이니까 건강도 살피면서 오늘 좋은 하루 보내보세요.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타워가 나왔죠. 여기서 타워가 굉장히 멋있죠. 다 타로가 이제 서양에서 온 거여서 서양 타로에서 이제 든든한 성, 이런 안전한 뭐 직장, 일 이런 거지만 답답함이 있지 않을까, 갇혀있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 원래 양띠들도 이제 여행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잖아요. 천역성이라고 있어서 어떻든 사주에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안정된 지만 뭐 답답함, 갇혀있는 이런 거 있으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뭐 맛집 가서 맛있는 거 드실까요? 음악 감상할까요? 근거리 여행도 가고 하면 어떨까요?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가면 두 얼굴이 나왔죠. 두 얼굴이 나와서 오늘은 뭐 두 마음일까 이런 게 있을까. 어떻든 두 가지 마음, 두 가지 가지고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고민이 있을까. 어떻든 두 가지 가지고 고르기가 힘들잖아요. 우리가 시험을 치를 때도 꼭 두 개 가지고 싸우잖아요. 다 정답 같아 보이는 것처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두 가지 마음 가지고 어떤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선 16번 스타가 나왔죠. 스타가 나와서 반짝반짝 빛나는 하루, 어떻든 좋은 하루, 뭐 내가 스타성, 어떤 영적인 기능, 뭐 밤에 데이트, 어떻든 16번 스타가 나와서 스타는 별이니까 나를 빛나게 해주는 거니까 오늘은 정말 반짝반짝 빛나고 좋은 날이 있으셨으면 하겠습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선 정원이죠. 정원이어서 안정된 하루, 편안한 하루, 힐링되는 하루. 어떻든 정원은 이제 금전운에는 그냥 보통인데 그냥 편안하고 뭐 여유롭고 뭐 그냥 힐링되는 하루, 그 잔잔한 뭐 그냥 물 흐르듯이 흐르는 하루로 이제 보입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나침판이 나왔죠. 시계 나침판이 나와서 어떤 가리킨 대로 가야 될지, 어떤 내가 생각한 길이 아닐지, 어떻든 길잡이가 나올지, 나를 도와줄 어떤 이끌어줄 사람이 있을지, 어떻든 나침판이 나와서 나침판의 방향대로 가야 될지, 어떻든 이거는 그래도 내가 모르고 이럴 때는 조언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니까 나침판대로 가야 되는 날이 아닐까, 방향의 키대로 가야 되지 않을까도 보이는 하루로 보입니다. 자, 운세 달렸습니다. 항상 좋은 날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